네.
올해 3월 소띠 운세.
네. 3월 소띠 운세. 제가 이렇게 소띠를 딱 잡아놓고 소띠 분들이 많잖아요. 그죠? 뭐 한 살서부터 따지면은 100살까지 소띠라는 자체가 사이사이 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보편적으로를 얘기해주고 그렇다고 다 나쁜 건 아니고 그 중에 또 좋으신 분도 있지만 제가 통계를 좀 어느 정도 내서 얘기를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. 소띠 같은 경우에는 올해 조심 많이 <laughs> 하셔야 돼요. 올해 나가는 삼재에다가 너무 많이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분리를 해서 있잖아요. 뭐 37살은 운은 들어왔는데 악삼재로 돼 있어요. 삼재가 너무 이게, 그러니까 운은 내가 들어왔지만은 나쁜 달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. 올해는. 그래서 이렇게 37 이렇게 드신 분들은 조언을 받으셔서 이걸 해결을 하셔야 돼요. 이게 왜 그러냐면 10년 대운 들어왔는데 왜 나빠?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10년 대운도 복으로 들어올 때가 있고 이렇게 악으로 들어올 때가 있어요. 이럴 때는 우리 같은 사람한테 조언을 받아서 이렇게 풀어나가셔야 돼요. 그래서 안 좋고 또 49 소띠들도 좀 조심 많이 하시라는 달이고, 왜냐하면 올해는 이 소띠분들이 조심을 진짜 많이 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워요. 근데 이 생일달마다 조금씩 틀릴 거예요. 이게 뭐 다 나쁘면 어떻게 살겠어. 또 이 중에서도 또 생일달이 잘 타고 나서 또 부자가 되시는 분도 있고 잘 되는 일도 있잖아요. 근데 올해는 제가 그냥 확률적으로 얘기해 주는 거야. 확률로 소띠들이 보편적으로 많이 안 좋다는 얘기야. 우리가 12달을 따지면 좋은 달이 많아야 되는데 나쁜 달이 더 많다는 얘기고, 이 중에서도 또 괜찮으신 분이 있고 또 내가 대운이 들어온 사람도 있고 그랬고, 또 73 정도 드신 분은 올해 몸 조심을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. 몸이 좀 많이 아프실 거예요 아마. 그래갖고 뭐 아니 뭐 살 먹고 살았는데 그게 아니라 요즘 100세 시대니까 더 많이 살고 싶잖아요. 그죠? 예, 그래서 이 삼재가 너무 악삼재로 들어왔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, 또 61 한갑은 안 드시는 게 좋고 올해는. 왜냐면 내가 생일밥에 얹힌다는 소리 들으셨죠? 그래서 내가 한갑을 잘못 먹으면 어떻게 돼? 명이 단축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. 그리고 3월에는 그렇게 뭐 딱 좋다 하는 띠, 이게 소띠로 봤을 때 3월에는 내가 아 이번 달 딱 좋아 이거 얘가 좀 덜한데, 그래도 3월에는 음력으로 따지면 2월이기 때문에 그래도 합의가 좀 들어서 그래도 좀 잘 넘어가라는 수인데, 3월만 따진다 그러면 그래도 괜찮아요. 하지만 길게 봤을 때는 좋지 않다는 얘기죠. 올해 많이 안 좋을 거니까 좀 조심 많이 하시고, 또 이 아홉 수에도 좀 걸리는 수예요, 올해는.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잖아. 아, 무슨 삼재가 다 나쁘고 난 괜찮은데. 근데 올해는 소가 소해잖아. 더군다나. 근데다가 삼재예요. 또 하얀 소예요, 올해는. 그렇기 때문에 하얀 소는 뭐야? 조상에다 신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소띠 자체, 원래는 내 띠 자체 해에는 좀 안 좋은 일이 많았었잖아요. 쥐도 작년에 안 좋은 일이 많듯이 이 소들도 그래요, 올해는. 더군다나 삼재기 때문에. 그래서 3월에는 조금 조심해서들 다 넘어가셔야 돼요. 그러고 나면 내가 괜찮고 괜찮다는 말을 하기가 조금 예미해요, 소띠들은. 그러니까 어디 다 한 번씩 그냥 조언을 받아보시고 우리가 해결을 할 수 있는 거는 해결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어떻게든 제가 이렇게 통계를 봤을 때는 소띠들이 막 37, 47, 61, 73 이 분들이 진짜 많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또 생일달이 괜찮으신 분들이 있고 또 생일 지나서도 괜찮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
많이 안 좋지만 그래도 상담 받아서 잘 헤쳐나가자.
그렇지요. 네. 그리고 달에 내가 또 그 달에 태어난 달에 내가 또 우리가 그거 있어요. 나는 소띠인데 내가 만약에 용달에 태어났어. 그러면 또 좋을 수도 있어요. 그게 또 달에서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를 이렇게 조언을 해서 받으셔야 돼요. 제가 지금 이렇게 통계적으로 얘기를 하지만 이분들마다 다 생일도 틀리고 관상도 틀릴 거 아니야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보편적으로 따졌을 때 올해 운세가 좀 많이 안 좋다는 얘기고 각자는 조언을 받으시는 게 좋다는 얘기죠.
중요한 일 하시는 분들은 상담
예, 받으셔야죠. 당연히 받으셔야죠. 이거는 내가 뭔가를 새롭게 시작을 한다든지 뭔가를 계획을 세우신다 그러면 꼭 받으셔야 돼요. 그래야 내가 조언을 해줘서 조금 비켜갈 수 있잖아요. 그죠? 우리가 뭐 100%라는 건 없지만 비켜가는 거는 조언을 해서 비켜가면 좋지. 왜냐면 우리가 잘못 얻어서 뭔가의 금전에 손해보는 것보다는 낫지 않냐 이거죠. 그죠? 그러니까 요렇게 조심하시는 게 막 3월달 뿐이 아니에요. <laughs> 3월달에는 그냥저냥 그래도 넘어가라는 형국인데 그 다음 그 달마다 조금씩 틀리니까. 그리고 생일달이 더 안 좋아요. 소돌은 자기 생일달이. 그 생일달을 잘 넘어가면 또 괜찮을 수 있어요.
음력 생일
그렇죠. 음력 생일로 내 생일달을 또 잘 넘어가야 돼요. 근데 이제 내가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얘기해 줬은 거는 61 환갑은 안 드셔야 돼요. 어떤 생일을 떠나서.
그 환갑 잔치.
잔치라고 딱 하면 안 된다고. 잔치, 여기 오늘 환갑 잔치야 그래갖고 누구랑 이렇게 같이 먹는 걸 되지 않는다는 얘기지. 그냥 목 짓지 않고 그냥 식구끼리 밥을 먹으면 되는데, 오늘 우리 아버지 환갑이셔 이렇게 해갖고 식구들끼리 오늘 아버지 환갑이니까 외식이라도 하고 뭐라 해야 돼 이렇게 목을 치면 안 돼요. 그러면 그게 탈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올해는 환갑을 드시면 안 되고 넘어가셔야 돼 그냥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